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조절대입니다. 다양한 종류를 보여드리고 상황에 맞게 좋은 조절대를 선택하고 제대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보여드릴 조절대는 소변기 조절대입니다. 배관 타입, 고압호스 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배관 타입 같은 경우 이 부속 세트에 포함되어 있어서 보통은 설치할 때만 사용합니다. 소변기 세척 밸브를 설치하고 그 밑부분에 소변기를 놔둘 때 쓸 수 있어서 이 내구성은 좋은 반면 소변기 위치를 조금이라도 바꾸게 되면 이 배관 타입을 쓸 경우 위치 이동이 쉽지 않아서 소비자분들은 이 부분을 잘라서 설치하기 힘든 조절대입니다. 조절대에서 누수가 발생 시 이 배관 타입은 철물점에 가셔도 팔지 않아 구하기가 힘듭니다. 이제 옆에 있는 제품은 고압호스 타입 소변기 조절대입니다. 20cm, 30cm 제품으로 나옵니다. 조절대를 교체하거나 이 소변기 위치를 이동시킬 때 사용됩니다. 소비자분들은 이 짧은 조절대만 있는 줄 아시더라고요. 이 조금 더 긴 이 30cm 조절대가 있는 걸 아셨으면 합니다. 소변기 조절대 같은 경우 이 양변기, 세면기 조절대랑 틀리게 이 연결캡 크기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같이 사용하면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절대 길이 30cm가 넘지 않는 선에서 설치하셔야 합니다. 소변기 조절대는 연장 연결 부속조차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동해야 한다면 벽을 깨서 배관의 위치를 이동시켜야 합니다. 세면기, 양변기 조절대 다양한 길이부터 알려드릴게요. 세면기 조절대는 보시면 40cm, 60cm, 1m 제품으로 나옵니다. 연결캡 크기가 보시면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양변기 조절대는 40cm, 60cm 두 가지 제품으로 나옵니다. 이 연결캡 크기가 보시면 틀립니다. 이 기존 나오는 이 조절대를 연장하고 싶을 때 이 니플 조절대를 사용하는데요. 이 니플 조절대는 20cm, 40cm, 그리고 60cm, 1m 제품 4가지가 나옵니다. 이 니플 조절대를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은 이 싱크대를 리모델링 할 경우 위치 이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경우 싱크대 및 원월 수전을 보시면 온수 냉수줄이 짧아서 연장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부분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장소가 협소한 상황에서 엑셀 배관이나 PB 배관을 사용 시 좁은 공간에서 서로 연결이 힘들 때 이 장애물을 피해 쉽게 휘어져 연결할 수 있는 이 니플 조절대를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단점은 배관만 사용할 때보다 수압은 약해집니다.
조절대의 다양한 길이를 보여드렸으니 이제 다양한 종류도 한번 살펴볼게요. 고무호스 타입, 고압호스 타입, 메탈호스 타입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이 메탈호스 타입인데요. 가게에서 정말 오랫동안 판매한 제품이지만 타 지역에서 오신 설비업자분들은 이 제품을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샤워줄로만 이 메탈호스로 나오는지 아시더라고요. 이 제품을 사용할 경우 설치할 때 협소한 공간에서 호스를 연결해서 해야 할 때 정말 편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쉽게 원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눌러도 접히거나 휘어지지 않습니다. 이 메탈호스의 유연성, 그리고 다른 제품이랑 틀리게 이 안쪽에 말랑 고압 고무호스가 들어있어서 쉽게 휘어집니다. 다른 제품들은 휘거나 이렇게 꼬은 상태로 설치할 경우 이 호스 옆부분이 접혀서 터지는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고압 호스 타입과 이 고무호스 타입은 안쪽에 스프링과 flexible로 되어 있는데요. 물의 압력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꼬아서 사용했을 때 호스를 완전히 보호해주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소한 공간, 특히 양변기라면 이 메탈호스 조절대를 구할 수 있다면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가격은 이 다른 조절대보다 500원 비쌉니다. 좁은 공간이 아니라면 꼬아서 사용하지 않을 경우 다른 조절대를 사용하셔도 되긴 합니다. 조절대는 국산 제품, 중국산 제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비자분들은 겉으로 보면 어떤 제품이 싼 제품인지 모르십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이 연결캡 부분을 만져보시면 이 중국산 제품은 엄청 얇습니다. 국산 제품 두께의 반도 안 될 정도로 내구성이 약합니다. 이 몽키를 물려서 세게 돌릴 경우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집에 조절대를 설치 후 1, 2년 사용했을 때 부식이 되거나 이 여러 조각으로 연결캡 부분이 완전히 깨졌다면 중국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싸다고 혹해서 중국산 제품을 고를 수 있으니 사러 가시면 꼭 만져보시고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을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KC 마크가 보이시죠? 그리고 조금 더 돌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KOR이라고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 제품이 국산 제품입니다. 간혹 국산 제품에도 없는 경우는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국산 제품은 이 플라스틱 제품보다 이 내구성이 많이 약하니까 웬만하면 중국산 제품을 사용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설치하실 때 자주 틀리는 이 제대로 된 조절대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조절대 안에 고무 베킹이 있는지 확인하신 후 한쪽 방향을 이 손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합니다.
다들 그리고 나서 몽키로 살짝 이 부분 연결캡을 조일 텐데요. 이 방법이 내구성에 문제를 일으키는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입니다. 연결캡은 국산 제품이라고 해도 생각보다 많이 약합니다. 오랫동안 사용하시려면 이 손수건을 이용해서 이 연결캡을 이런 식으로 보호한 후 이 몽키로 이런 식으로 물린 다음 조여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상처가 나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방법은 이 몽키나 파이프렌치를 사용하는 모든 현장에서 번거롭더라도 공구로 잡아주는 부분을 이 손수건이나 수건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품 손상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윗부분을 이런 식으로 연결했다면 이제 이 아래쪽을 연결해야 하는데요. 여기서도 우선 이 고무 배킹이 있는지 확인 후 이 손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서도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윗부분을 연결할 때는 호스가 엇갈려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 연결캡과 호스 부분에서 이 유격이 존재하는데요. 이 연결캡이 이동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흔들어 보면 공간이 제법 많습니다. 이 윗부분이 고정되어 있고 이 밑부분을 이 연결시킬 때는 이 고압 호스 부분을 이런 식으로 당기지 않고 이 연결을 한다면 이 호스를 보호해주는 이 flexible 부분이 엇갈리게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서 추후 사용 시 이 물이 들어갈 때 강한 압력을 받아서 이 조절대 연결캡 부분이나 이 중간 부분이 터져서 누수를 발생시킵니다. 실제로 엇갈려서 이 연결캡이 작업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당긴 다음에 제대로 연결을 한 후 이 연결캡에 이렇게 손수건으로 감싸고 다시 몽키로 조금만 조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제대로 된 설치 방법이 끝이 납니다. 조절대 설치가 가장 쉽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런 미세한 부분을 놓치게 되면 이 제품의 내구성을 많이 약하게 만듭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꾹!
나요.